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e스포츠 월드컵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그룹 스테이지 어, 이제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자, 이제 팔 강 진출자들이 모두 가려지게 됐습니다. 자, A그룹에서 일어난 일을 어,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그룹 최종전에서는 이안 네폼니아치와 안드레이 에시펜코가 만나게 됐고요. 자, 이 두 선수는 그 첫째 날에도 그 맞붙었었거든요. 자, 근데 에시펜코가 네폼니아치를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패자조로 밀어내놓고 나서 이제 승자조로 올라갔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최종전에서 두 선수가 다시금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근데 네폼니아치가 어, 첫 번째 경기를 졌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 백을 잡은 두 번째 경기에서 그러니까 반드시 승리해야만 어, 팔 강 진출 가능성을 엿볼 수 있다. 뭐 이렇게는 어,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두 선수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이 포, 이 파이브 이후 나이트 전개되고요. 자, 오픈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네폼니아치의 선택은 비숍 비 파이브예요. 그러니까 요새 이탈리안 게임이 좀 유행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근데 네폼니아치도 지금으로 봤을 때는 약간 올드한 선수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칼슨과의 대결에서 루이 로페즈를 주력으로 썼던 만큼 그러니까 좀 자신 있는 형태로 그러니까 루이 로페즈를 선택하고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자, 에이 식스 하고요. 그 다음에 흑이 어, 나이트 전개 이후 비 파이브로 빠르게 비숍을 밀어냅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비숍을 씨 파이브 칸 바깥으로 꺼내죠. 자, 이거는 아르간겔스크라고 하는 라인인데, 요새 이탈리안 게임이 좀 인기를 끌면서 그러니까 흑의 비숍 그 바깥 전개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시도가 되고 있는 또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은 씨 쓰리 하고요. 자, 그 다음 비숍을 좀 공략해서 이제 디 포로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가져가요. 자, 디 식스가 됐을 때 디 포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자, 백이 중앙 공간을 확보하고 자, 그 다음에 비숍을 공격하게 됩니다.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진 모습이고요. 자, 근데 지금 백이 씨 쓰리 디 포를 빠르게 하긴 했지만 이게 지금 전개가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긴장을 유지하기가 약간 좀 불편할 수 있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지금 이 어두운 칸에 대한 싸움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흑이 비숍을 바깥으로 꺼내두기도 했고, 그 다음에 비숍이 지 포에 나오면서 이 나이트가 핀에 걸리고 나면 결과적으로 이 긴장을 좀 유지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백이 좀 빠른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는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 포가 올라가면서 긴장을 만들고 그러니까 위협을 겁니다. 자, 지금은 룩이 안 지켜져 있기 때문에 폰을 교환하는 게 직접적인 위협이 걸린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룩이 비 에잇 칸, 어, 피해주면서 일단은 공격에서 빠져나갔고요. 자, 여기서 백이 폰을 교환하고 들어갑니다. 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갈래로 에이 파이브로 올라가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자, 이 경우라 그러면 폰이 공짜인 듯 보이지만 이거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거를 잡고 떠나는 경우 이게 룩으로 나이트를 때리는 희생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론적으로 개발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가 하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요 이 파이브 칸을 지키는 부분이 있었어요. 자, 지금은 룩과 나이트 교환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폰도 잡아냈기 때문에 흑이 괜찮은 듯 보이지만, 근데 퀸 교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파이브 폰이 잡히고 나면, 자, 이거는 이 킹 사이드 쪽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그러니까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는 어, 에이 파이브도 그러니까 한 가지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일단은 폰이 교환되는 형태로 자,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네폼니치는 퀸 디 쓰리로 어, 일단은 폰을 한번 찌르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거는 룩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지켜져 있기 때문에 약간 잡기는 부담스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흑은 이제 비숍까지 전개하면서 일단, 어, 기물들이 좀 지켜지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이러면은 퀸으로 폰을 잡는 거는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지금 이 대각선이라든지 직선, 어, 전부 다 공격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나이트가 가면서 그러니까 양쪽을 공격하게 되면 일단 뭐 퀸이 빠져나오면서 이 체크메이트 위협으로 일단 피할 수는 있겠으나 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되고 나면 이제 룩의 길에 들어가게 되고요. 자, 비숍이 체크하면서 떠나게 되면 이제 퀸이 잡히는 거라, 자, 이거는 전술적으로 자, 그대로 무너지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폰이 욕심이 났던 것 같기는 합니다. 자, 나이트를 끌고 와서 이제 퀸이 아니라 나이트를 이용해서 폰을 잡고 들어가려고 해요. 자, 지금 흑이 요 폰을 지키기도 약간 애매한 부분이 나이트가 이동하기에는 이 파이브에 걸리는 그러니까 압박이 약간 좀 이제 부담스럽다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폰을 밀어버리게 되면, 어, 씨 포 칸에 대한 컨트롤이 약해져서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뭐 비숍과의 교환이라든지 혹은 이제 이 파이브 폰에 대한 어느 정도 압박을 좀 넣어줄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예시펜코가 선택을 내리길 그냥 폰을 하나 희생하는 전략을, 어, 시도를 합니다. 자, 에이치 식스를 해서 비숍이 올 수 있는 칸을 일단 막아놓고, 자, 폰을 내주고 나서 그대로, 어, 캐슬링까지 이어갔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폰을 내준 정도의 충분한 보상이 있는가를 봐야 될 텐데, 어, 지금은 좀 괜찮은 정도는 있다라고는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폰을 내주긴 했지만 이 B 파일에서 지금 여기서 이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앞서, 앞서도 이제 비숍과 이 룩이, 그러니까 나이트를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게다가 지금 뒤에 있는 그러니까 비숍도 안 지켜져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도 지금 이 비 투에 걸리는 압박이 있기 때문에 상대 비숍 전개를 좀 불편하게 만들 수 있는 소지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백의 나이트도 비 파이브까지 일단 올라가긴 했지만 얘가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하기는 어렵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다시 에이 쓰리를 경유해서 그러니까 돌아 나와야 된다는 뜻이니까, 자, 이거는, 어, 흑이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전개도 그러니까 완료를 하고, 어, 좀 괜찮은 정도의 보상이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시펜코가 시간 쓴 걸 봤을 때도, 어, 이건 어느 정도 좀 계획이 돼 있는, 그러니까 준비되어 있는 수순이다 라고 좀 느껴지기도 해요. 자, 백은 에이치 쓰리를 하면서 일단은 지 포 칸을 잡아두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결정을 내립니다. 자, 디 포 폰을 잡으면서 이제 폰 구조의 변화를 만들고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나이트의 활동성을 주는 어느 정도 측면은 있겠어요. 자, 나이트가 돌아오면서 일단은 폰 교환이 완성됐고, 자, 이러면은 B 파일이 조금씩 개방되면서 이 비숍이 약간 좀 노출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나이트가 교환된다 그러면 나이트가 가서 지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숍까지 교환이 된다 그러면 그러니까 폰이 올라가면서 또 측면에서 비숍을 지킬 수 있는 그 요소는 생겨나겠어요. 자, 그럼에도 전술적인 어떤 아이디어들이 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흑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면서 비 파이브를 개, 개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나이트로 이 포 폰을 잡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B 파일에서 폰을 하나 내주긴 했지만, 그러니까 중앙 폰을 잡으면서 이 비숍에 대한 공격으로 어느 정도 만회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네폼니아치도 이걸 순순히 내줄 생각은 없었습니다. 어차피 비숍이 잡힌 목숨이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에프 세븐 폰을 잡으면서 자, 일단은 사이스로 그러니까 상대 킹에 대한 체크를 넣고, 그러니까 폰을 그대로 그러니까 하나 더 많은 상황을 그러니까 유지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폰 구조가 망가졌다곤 해도 이게 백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폰 하나 우위를 어, 최대한 유지를 하고 싶을 거다. 이렇게는 어, 평가하는 게 맞겠습니다. 어, 그럼에도 지금 흑이 괜찮은 정도의 보상은 있다라고 평가하는 게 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일단 구조적으로도 백이 폰이 많다곤 봐도 구조가 지금 고, 그 고립된 폰들이 두 개나 있고, 그 다음 semi-open B file 또 F file을 가지고서 흑이 어, 풀어낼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있겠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비숍 전개를 하기도 쉽지가 않은 그러니까 모습이겠고, 그 다음 흑이 나이트를 이제 비 포로 그러니까 전개하면서 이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비숍이 씨 식스에 오면서 이 대각선을 확보하거나 혹은 또 F file과 연계돼서 뭐 에이치 쓰리를 공략하는 뭐 이런 플레이까지도 충분히 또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룩이 에이 쓰리로 올라가면서 좀 수비적인 역할을 해주려고 해요. 자, 지금은 이 킹 사이드에 걸리는 압박이 꽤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이 오고 나면 이렇게 공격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에이치 쓰리에 대한 그러니까 희생 공격도 계속 그러니까 좀 이게 눈여겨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룩이 이제 측면에서 자, 수비적인 역할을 좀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퀸이 에프 식스 칸 오면서 이제 흑도 어 이제 F file을 이용한 좀 공격을 이어, 그 이어가려고 해요. 자, 백은 디 파이브를 이용해서 이제 비숍이 오는 길을 좀 차단을 하는 그러니까 상태였고요. 자, 흑은 퀸 교환하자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디 파이브 폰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퀸 교환되고 나면 두 개의 기물로 공격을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상 그러니까 백이 초반부터 가졌던 폰 하나의 우위가 그러니까 사라지면서, 자, 이거는 흑이 그러니까 강한 공격을 넣을 수는 없더라도 이제 무승부를 좀 확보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좀 들어갈 수 있는 소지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퀸 교환을 피해야 된다는 뜻이고, 자, 퀸이 씨 포에 가면서 일단 다른 쪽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서 좀 경기를 복잡하게 만들려고 해요. 자, 그 나이트를 이용해서 폰을 잡고, 자, 그 다음 씨 세븐 칸을 지켰고요. 자, 룩이 디 원에 오면서 나이트를 위협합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를 공격하게 되면 이 씨 세븐 칸에 대한 그러니까 수비를 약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폰 구조를 좀 망가뜨릴 수 있는 그 요소가 있겠죠. 자, 흑은 씨 식스를 이용해서 일단은 양쪽 모두를 자, 수비하는 모습이었고요. 자, 룩이 오픈 파일 어, 이 원에 배치되면서 일단 활동성을 확보를 합니다. 자, 그럼에도 이제 흑은 F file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룩을 중첩한 상황이 됐고요. 어, 지금 폰도 되찾아냈고, 그 다음에 뭐 비숍이라든지 기물의 활동성은 여전히 흑이 조금 더 그러니까 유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룩이 이 투에 오면서 일단은 에프 투에 대한 어, 선제적인 수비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 퀸 지 식스를 이용해서 이제 전술적인 위협을 겁니다. 자, 퀸이 앞서 있는 것보다 룩을 조금 더 앞쪽에서 쓰는 게 그러니까 뭔가 희생 공격에서는 힘이 더 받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은 G file에서 킹과 퀸을 또 마주 놨기 때문에 이게 비숍으로 에이치 쓰리를 때리거나 혹은 룩으로 에프 쓰리를 때리는 그러니까 양쪽 모두 다 전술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네폼니아치는 나이트 에이치 포로 일단 좀 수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 근데 이게 물음표 마크를 받는 건 아니지만, 근데 컴퓨터 분석상 흑이 약간 좋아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습니다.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이렇게 이제 킹이 에이치 투에 가서 이렇게 이제 지키는 게 조금 더 좋은 상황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당장으로서 퀸과 이제 같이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상황을 피하는 거죠. 자, 지금은 비숍으로 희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쓰리에 대한 어떤 공격이 가능할 듯 보여도 그러니까 이 경우에 나이트가 에이치 포에 가게 되면 어, 이거는 어, 이제 그 백이 기물 하나를 잡아내는 형태로 그러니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트가 또 퀸에 의해서 그러니까 지켜지고 있다는 게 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나이트 에이치 포가 먼저 나오게 됐고요. 자, 여기 퀸 에이치 파이브를 이용해서 자, 일단 나이트 어, 압박을 좀 더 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룩에 대한 공격도 같이 들어가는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트가 에프 쓰리로 돌아가는 게 좋은 선택이 아니죠. 그러니까 퀸과 이제 킹이 마주보지 않았다고 해도 그러니까 여전히 비숍으로 에이치 쓰리를 때리는 전술이 있거든요. 자, 지금 이걸 무시해버리게 되면 폰을 그대로 그러니까 내주면서 킹 앞이 약해지는 거고, 그렇다고 잡는다 그러면 이제 에프 쓰리에서 이제 다른 문제가 어, 생겨나는 상황이겠죠. 자, 그래서 네폼니아치가 여기서 이 좀 문제를 해결하고자 자, 룩 지 쓰리를 보여주는데, 자, 근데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어, 물음표 평가를 받는 어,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근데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수처럼 보이기도 하죠. 왜냐면 이제 반대로 이제 백이 룩과 이 상대 킹을 마주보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비숍으로 에이치 식스를 때리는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겠고, 그 다음에 지금은 나이트가 돌아오는 경우에 있어서 그러니까 룩이 에이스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양쪽 모두를 그러니까 백이 수비해 줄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좀 전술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른 카운터 플레이가 있었어요. 자, 흑이 나이트 비 식스로 자, 상대 퀸을 공격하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백이 좀 꼬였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흑이 노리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서로 간의 퀸이 약간 그러니까 긴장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서로 간의 긴장은 없는데 지금 흑의 그 퀸이 나이트와 룩을 걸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걸 지켜주고 있는 게 바로 백의 퀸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 퀸의 위치를 위협하게 되면 자, 이거는 이 양쪽 모두에 대한 수비를 좀 이제 그 쉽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퀸이 이 포칸 가는 자, 이수가 어, 물음표 두 개, 자, 블런더 마크를 받으면서 자, 흑이 승기를 잡아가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퀸이 에이 식스에 가서 그러니까 나이트를 같이 때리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해요. 자, 이러면은 이게 나이트는 안 지키긴 하지만 서로 간에 나이트를 잡는 형태로 그러니까 좀 균형을 맞추는 그러니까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럼에도 여기서도 그러니까 흑이 좀 앞서갈 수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나이트를 그냥 잡고선 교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룩이 와서 상대 퀸을 위협하게 되면 그러니까 상대가 나이트를 잡도록 유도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자신은 그러니까 룩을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삼 점과 오 점 기물의 교환이니까 그러니까 흑이 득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룩이 지 쓰리에 왔기 때문에 뭐 에이치 식스 폰을 잡아내고 그러니까 폰 하나 정도는 좀 데려갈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 만들어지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그나마 최선이었다고 보는 것 같은데, 자, 근데 네폼니아치는 퀸 이 포를 두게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양쪽을 그러니까 전부 다 수비할 수 있는 상황은 되긴 했어요. 자, 그럼에도 흑이 디 파이브를 두게 되니까 어, 지금은 이제 나이트와 룩을 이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칸이 없어지게 됐죠. 뭐 갈 수 있는 칸이라면은 지 포 정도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비숍한테 잡히는 칸이죠.
자, 그래서 퀸이 디포로 가면서 일단 위치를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룩은 어, 이제 지킬 수가 없고, 그러니까 나이트를 지키는 한편 상대 나이트를 공격하는 모습이죠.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앞서 좀 다른 부분이, 그러니까 퀸이 곧장 그러니까 에이 식스 갔을 때는 이게 백이 조금 선제 공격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먼저 수를 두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그러니까 룩을 잡는다 그러면은 이제, 어, 백이 이제 퀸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좀 뒤늦게 들어가는 부분이라 이거는 흑이 훨씬 더 좋은 그러니까 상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이제 복잡한 부분이라면, 그러니까 룩을 잡고 들어간 경우 이게 퀸이 디포에서 나이트를 공격할 뿐만 아니라 지 세븐에 대한 공격도 같이 넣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비숍이 이렇게 에이치 식스를 잡으면서 자, 이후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어느 정도 시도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막는 가운데 여기서 뭐 나이트를 이제 이후에 데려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고요. 근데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퀸 체크하고, 자, 그 다음에 퀸이 이 세븐 칸 이렇게 돌아오고 나면 사실상 지 세븐에 대한 수비도 되고, 그 다음 또 나이트까지 같이 걸려있기 때문에 백이 이제 나이트를 잡고 떠나는 경우 이제 같이 나이트를 잡으면서 자, 이거는 흑이 확실하게 어, 승리하는 그러니까 모습이 된다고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좀 고민이 많았던 것인지 아니면은 시간이 좀 부족한 그러니까 상황 때문인지, 어, 에시펜코가, 어, 실수를 하고 맙니다. 자, 그러면서 경기는 갑자기 뒤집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퀸을 여기서 이 대각선에서 이제 빼내게 되면은 그러니까 비숍으로 연계되는 그러니까 이 플레이가 없거든요. 자, 지금은 기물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폰 하나 정도 주는 게 큰 문제가 아닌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룩을 잡았을 때 사실상 그러니까 비숍이 그 잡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이 플레이가 이제 힘을 받지 못하고, 뭐 예를 들면은 그냥 나이트 정도만 회수한다 그러면 자, 이거는 확실하게 흑이 잡아가는 그러니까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근데 이수의 맹점이 있었으니 자, 백이 이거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러니까 절호의 기회를 하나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네폼니아치가 그거를 놓치지 않고 이제 바로 두게 되죠. 자, 룩이 이 파이브 칸 올라가서 퀸을 공격하는데, 자, 이러니까 퀸이 도망갈 데가 없어요. 자, <laughs> 사실상 이건 퀸 교환을 받아들여야 되는 그러니까 입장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가지고 있었던 유리함이 어, 상당 부분 상쇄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 퀸 교환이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공수가 전환되는 그러니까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은 에프 투에 대한 공격보다 이 에이치 식스를 뚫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백의 공격이 훨씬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교환이 약간 그 실수라고 하는데 컴퓨터 평가로는 퀸이 그냥 이 투 칸 가서 그러니까 교환은 하되 상대 룩의 활동성을 제한하는 게 그러니까 그나마 좀 좋은 그러니까 수비 방법이었다고는 해요. 자, 근데 일단 여기서 퀸 교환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게 흑이 그러니까 수비를 해야 되는 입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막는 킹 에이치 세븐이 어, 물음표 마크를 <laughs> 받으면서 자, 이거 경기는 갑자기 백이 승기를 잡아가는 모습이 됐어요. 자, 네폼니아치가 놓치지 않고 자, 비숍으로 에이치 식스를 잡고 들어가는, 어, 탁월한 수를 보여줍니다.
자, 비숍이 초반부터 비투를 지키느라 일단 활동성이 없었는데, 자, 마지막에 자신을 희생하면서 자, 상대 진영으로 들어갔고요. 자, 지금은 이걸 잡게 되면 그러니까 룩이 지 식스 칸 나이트의 지원을 받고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한수 체크메이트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룩이 여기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건 체크메이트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게 좀 안전한 희생이었던 부분이 이게 체크메이트 위협과 더불어서 저 멀리 있는 나이트 회수가 뭐 거의 확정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폰을 잡아내는 것도 그러니까 뭐 이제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는데 상대 폰 두 개를 잡아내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는 어, 백이 확실하게 좀 앞서가는 그러니까 모습으로 봐야겠네요. 자, 룩이 가면서 이제 교환하자고 하는데요. 일단 나이트부터 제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치 포는 그러니까 언제라도 잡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킹이 먼저 달아나는 모습에서 자, 백은 이제 폰을 잡고 뒷공간 자, 침투 가능성까지 보게 되죠. 자, 이건 경기가 이제 확실히 기울었다라고 하는 좀 인상을 받게 됩니다. 자, 이제는 다른 폰까지도 하나 잡아내는 자, 모습이었고요. 자, 흑도 이제 비숍으로 폰을 잡아내고 좀 공격을 시도를 하지만, 자, 근데 백의 공격이 훨씬 더 좀 강하고, 그러니까 매서운 상황이었어요. 자, 지금은 이제 H 파일에서 이 그 이제 핀을 그러니까 풀어놨기 때문에 이 비숍을 공격할 수 있는 또 상황과 동시에 또 룩에 대한 위협까지도 같이 들어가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룩이 일단은 공격을 피하면서 핀에서 빠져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확정이 된다라고도 볼 수 있죠. 자, 네폼니아치는 나이트 체크를 먼저 넣어주고요. 자, 이건 나이트가 잡게 되는 경우 discovered를 이용해서 이제 룩을 잡는 그러니까 플레이고요. 자, 킹이 빠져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비숍을 데려갑니다. 자, 결과적으로 나이트는 뺏기긴 하지만, 자, 백이 디 포 폰을 잡아내면서 자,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지금은 백이 폰 세 개나 앞서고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고, 또 이제 뭐 기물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룩 두 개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승부가 나, 어, 완전히 났다, 이렇게 이제 평가하는 게 적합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네폼니아치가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였거든요. 자, 블런더가 나오면서 이제 그대로 무너지나 싶었는데, 어, 근데 또 상대의 또 실수를 잘 공략하면서 자, 경기를 뒤집어냈고, 자, 결과적으로 동점을 만들었어요. 자, 이어진 타이브레이크에서는 네폼니아치가 또 이제 승리를 하면서 자, 결과적으로 팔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팔 강 대진이 전부 다 완성이 됐는데요. 어, 일단은 약간의 이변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올라올 선수들은 대체로 올라왔다라고 하는 좀 인상을 가지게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저녁부터 해서 또 이제 치지직을 통해서 그 이제 중계방송이 진행이 되는데, 어제 오늘은 팔 강과 사 강까지 전부 다 진행이 되겠어요. 자, 어떤 경기가 나오게 될지, 자, 그리고 칼슨과 히카루의 대결이 또 성사가 될지, 자, 이것도 보는 즐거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